나흘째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내려진 가운데 서쪽지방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좋지 못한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밤사이 안개까지 짙어지면서 내일 아침에도 시정이 좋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면서 낮 동안 포근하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대기 정체와 국외 미세먼지 유입이 이어지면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또 오전까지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에는 제주도와 중북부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목요일은 강원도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낮 동안 포근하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미세먼지 농도가 계속해서 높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흡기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